뭐요? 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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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정을 취하세요.
아유! 아,
흥분하면 다시 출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숨지 못합니다.
아, 나 이렇게 오래 있을 수가 없어. 전화, 전화 좀 갖다 주시오.
이보세요. 여긴 지금 중환자실입니다. 전화는 없어요. 당신 다른 병원에서 안 돼가지고 이리로 왔어요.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아, 전화 몸에 해로우니까 그냥 두시세요.
뭐라고? 전화가 없다고? 아니, 그보다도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나? 날 보고 성주부자가 된다고? 부자가 된다, 그런 말인가? 고자라니! 아니, 내가 고자라니! 고자라니! 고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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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자.